어서 오십시오. 제 유튜브 채널 The K 모터 차고입니다. 오늘은 인류의 전쟁 패러다임을 바꿀 미래형 전투 시스템, 바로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 플랫폼 K-Guardian Thunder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무기 체계가 아니라 에이아이와 첨단 방어 기술이 결합된 미래 전장의 수호자라 불릴 만한 존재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내부 성능, 안전 기능, 독창적 강점, 예상 가격, 그리고 결론 순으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K-Guardian Thunder 첫인상은 압도적입니다. 각진 장갑 판넬과 유려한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강력하면서도 미래적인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본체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초강화 터렛 위에 장착되어 전 방향 사격이 가능하고 차세대 복합 합금으로 제작되어 고위력, 탄환, 극한 기후, 심지어 이엠피 공격에도 버틸 수 있습니다. 여섯 개의 거대한 티타늄 합금 회전식 포신은 고열 분산 구조를 갖춰 장시간 연속 사격이 가능합니다. 차량 베이스는 상황에 따라 궤도식 또는 차륜식으로 교체되며 도심, 사막, 설원 등 다양한 지형을 자유롭게 돌파할 수 있습니다. 외부 곳곳에는 고해상도 광학 센서, 적외선 카메라, 레이더가 매끄럽게 내장되어 있고 가동 시 푸른 엘이디 라인이 빛을 내며 에스에프 영화 속 장비처럼 보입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전통적 의미의 조종석은 없습니다. 그 대신 에이아이 코어 모듈인 센티넬 브레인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양자 기반 연산 장치로 전장 데이터를 실시간 분석하고 위협을 수밀리초 단위로 평가해 최적의 대응을 결정합니다. 냉각 시스템, 자이로 안정 장치, 비상 전력셀 등이 내장되어 외부 보급 없이도 최대 칠십이 시간 운용이 가능합니다. 인간 지휘관은 원격 암호화 네트워크를 통해 접속하며 내부에는 정비용 접근 패널과 에이아이 하우징 공간이 배치되어 있어 사실상 무인 전투 파트너라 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은 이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K-Guardian Thunder는 분당 최대 육천 발의 발사 속도를 자랑하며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추적 제압할 수 있습니다. 보병, 드론, 항공기, 심지어 장갑차까지도 대응 가능하며 에이아이는 상황에 따라 탄약 낭비 없이 최적의 타깃을 우선 공격합니다. 이동 능력 역시 뛰어나 차륜형일 때 시속 팔십 킬로미터, 궤도형일 때 시속 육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하며 첨단 서스펜션으로 도심 점프나 험지 기동도 가능합니다. 동력은 수소 전기 하이브리드로 소음과 열 신호를 최소화하며 필요시 스텔스 모드로 전환해 은밀히 작전 수행도 가능합니다. 드론 부대와 포병 시스템, 전차와 네트워크로 연동되어 전장을 지휘하는 허브 역할을 수행합니다. 안전 기능 역시 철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Triple gate 에이아이 통제라는 다중 보안 절차가 적용되어 비전투 구역에서는 반드시 삼 단계 인증을 거쳐야 발사가 가능하며 항상 인간 지휘관의 우선 해제 권한이 보장됩니다. 아군 오인 사격을 막기 위해 고도화된 피아 식별 시스템이 적용되어 유니폼, 문장, 심지어 생체 신호까지 판독합니다. 이상 감지 시 자동으로 무기 모듈을 정지하며 국제법 기준에 맞춘 윤리적 교전 규칙이 프로그래밍되어 있어 자율 모드에서도 법적 윤리적 한계를 준수합니다. 또한 긴급 비활성화 코드가 있어 언제든 즉시 시스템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독창적 강점을 꼽자면 첫째, 압도적 화력과 에이아이 지능의 결합, 둘째, 임무에 따라 지상, 해상, 고정식 등 다양한 플랫폼에 장착 가능한 모듈 구조, 셋째, 친환경 하이브리드 추진체로 물자 소모를 줄이고 장시간 운용 가능한 지속성, 넷째, 압도적 위용으로 아군에게는 신뢰를 적에게는 공포를 주는 심리전 효과, 다섯째, 케이 투 흑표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차세대 드론과 완벽히 네트워크화되는 통합 전투 능력을 들 수 있습니다. 가격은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일 기당 약 이천오백만에서 사천만 달러 수준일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는 보병용 장비가 아닌 전략 자산급 무기 체계라는 점을 보여주며 첨단 전차나 미사일 방어 체계와 비교하면 합리적 투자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K-Guardian Thunder는 단순한 무기를 넘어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안보 비전의 상징입니다. 외관은 움직이는 요새, 내부는 초지능형 에이아이 두뇌, 성능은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수준, 안전 장치는 국제적 신뢰를 보장하며 독창적 강점은 그 자체로 독보적이고 가격은 전략적 자산으로서 설득력이 있습니다. 미래 전쟁의 중심에 설 이 시스템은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진정한 수호자이자 대한민국의 천둥 같은 존재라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 K 모터 차고에서 K-Guardian Thunder 전투 시스템을 심층 리뷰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미래 기술 리뷰와 전투 장비 분석을 다룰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